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영화 청설을 연출한 조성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렇게 갑자기 추워졌는데 이렇게 지금 영화 끝나셨으면 일찍 나오신 거 아니에요? 네, 감사드리고 영화를 보시면서 따뜻한 마음이 좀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입소문 그리고 골든 에그 지수 깨지지 않도록 잘 좀 부탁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영화 청설에서 여름 역을 맡은 노윤서라고 합니다. 와, 오늘 청설 개봉했습니다. 와, 개봉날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재밌게 보셨다면 돌아가시는 길에 좋은 입소문과 또 좋은 평점, 에그 뭐, 네, 그 하나씩만 꼭 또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용준 역할 맡은 홍경이라고 합니다. 오늘 이렇게 개봉날인데 또 평일인데 가득 채워주셔가지고 너무 좋은 에너지를 저희가 되려 받고 가는 것 같아요. 저도요, 저도 사랑해요. 네. <laughs> 저희 영화가 가진 분명히 어떤 따뜻함도 있고 그 안에 어떤 잔잔한 또 잔잔하지만 큰 울림이 있는 영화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영화 되게 오랜만에 나오잖아요, 한국 영화에서. 좋게 보셨으면 좋은 점들을 그냥 혼자 묵혀두지 마시고요. 돌아가시는 길이나 돌아가셔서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이나 얘기 나누시고 또 SNS나 이런 데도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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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뜨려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골든 에그 지수가 뭔가 그거 중요한가 봐요. 저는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영화 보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 중요하다고 하니까 좋게 보셨으면 좋은 에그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작은 선물을 준비해서요. 큰 호응 주시는 분께 배우분들이 전달하러 올라가겠습니다.
언니.